안녕하세요, Game촌입니다. 지금 게임 접은 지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이제 다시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. 시간이 흐른 만큼 게임이 되게 변한 게 많더라고요. 편리해진 것도 굉장히 많고, 그리고, 그리고 새로 생긴 것도 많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엔씨가 끌어올려주는 스탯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있고, 과금을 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시 이제 그런 것들을 차분하게 하면서 소소하게 게임을 즐겨볼까 합니다. 그리고 보니까, 어, 저랑 비슷한 시점에 복귀를 하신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요. 다시 게임을 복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뭐 또 접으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계속 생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아침에 뭐 좋은 걸 하나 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이미 다 까보셨겠지만 뭐 나올지 한번 저도 까보겠습니다. 이거 뭐 특별하게 뭐 한번 깐다고 뭐가 나-, 나올 거는 아니지만 그냥 기대를 가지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가시온, 예이, 글래스. 아유, 야, 야, 단건 뭐 하나 나왔는데. <clears throat> 영웅? 에헤이. 자, <laughs> 이게 하나 건졌네. 자, 그리고 기왕 영상을 찍는 거 각성 보니까 세 개 정도가 또 추가로 생겼어요. 보니까 아, 기본 정도만 올려줘도 또 캐릭터의 성능이 올라갈 것 같아요. 가볍게 갑니다. 두 번째 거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가 제일 많이 나오고, 좀 팍 걸려라, 좀 큰 거. 아, 좋아. 좋아. 그렇지. 이번에도 나이스. 아, 저 평타 데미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모든 데미지하고 비슷한 건가? 평타에만 적용이 되는. 와, 이거 뭐 스탯 세분화 시킨 거 보세요. 엄청납니다. 아, 이런 게 다, 다 꼬이요. 트리플 확률은 또 뭐야? <laughs> 여기서 한 번에 되겠지. 아, 이거 이번에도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겠다. 아, 아이야, 몇 번 했냐 이거 도대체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일단 얘도 세 번 다 해놓고. 와, 얘는 비싸네. 얘는 비싸네요. 옐로우. 이게 뭐야? 이름이 뭐였지 이게?
더럽게 안 걸린다. 와, 여기서 이제 한 번에 가자! 몇 번 만에 간 거예요? 와, 여섯 번. 여섯 번. 와, 씨. 좀 큰 거, 좀 큰 거, 이번에. 좋아. 자, 명중. 명중! 아, 괜찮은데? 야, 야! 어휴, 시간 오래 걸리네. 중간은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. 요! 천! 야, 좋은데? 그 다음에는 이제 정령각인도 뽑으니까 또 새로운 게 나왔어. 이 의지라는 거. 굳이 이건 방어 계열이긴 한데 쭉 지금 있는 거 가지고 잘 되네. 삼십오 퍼센트. 항상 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조금 많이 까이는데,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스펙을 하고요. 자, 그동안에 쭉 둘러봤을 때 앞으로의 계획은 우선 이 스킬을 좀 먼저 배우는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어우, 많이 세지겠죠 이거? 요게 알고 알아보니까 마을의 잡화상점에서 이 스킬을 마-, 제작할 수 있는 재료를 상점에서 구입해가지고 만드는 거더라고요. 요건데 이거 왕국의 마력 아티팩트인데 밑에 하, 하위에 있는 얘네들을 한 개씩만 만들어서 조합하면은 저 스킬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근데 얘네가 이 마력의 자색 성수 요거예요. 요거 순전히 다 아데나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, 근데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야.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요거 아데나 엄청 잡아먹는답니다. 어, 마지막에는 마력의 잉크도 꽤 필요할 것 같고, 마력의 잉크가 문제인데 <laughs> 희귀 장신구 제작 레시피 요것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, 일단 오늘은 복귀를 해서 기존에 있던 아이, 재료들로 새롭게 추가된 컨텐츠를 이용해서 스펙을 조금 올려봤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기존에 쭉 게임을 하시던 분들이면은 아, 정말 옛날 생각난다 하실 수도 있고 <laughs> 자, 저는 지금 오랜만에 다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소하게 스펙을 하는 게, 스펙업 하는 게 재밌네요. 앞으로 틈틈이 뭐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게임 즐기시는데 소소한 재미가 될 수 있도록 저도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영상 올려볼게요. 예전처럼 게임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다 보니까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득템하시고요.